이를 마치 정부가 무리하게 추진한다는 식으로 몰아가는 것은 국민을 오도하는 정치 공세에 불과합니다. 국민의힘은 이미 올해 내내 해수부 부산 이전을 두고도 선거용, 행정수도 포기, 나쁜 선례 등 근거 없는 주장을 반복하며 부산의 중요한 국가과제를 가로막아 왔습니다. 비판 여론이 커지자 오해했다며 말을 바꾸는 모습은 부산을 바라보는 국민의힘의 태도가 얼마나 일관성이 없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제는 성명을 통해 국민의힘이 선제적으로 해수부 이전을 준비해왔다고 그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북극 항로 전략은 단순한 항로 개척이나 한두 해의 사업이 아닙니다. 동남권을 하나로 묶는 해양 수도권의 미래, 글로벌 물류 질서의 변화에 대응하는 국가 전략, 그리고 부산 상공인과 해양산업 종사자들이 오랫동안 기대해온 도약의 기회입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은 용역 결과가 안 나왔다, 정부가 속도만을 강조하며 지방선거를 준비한다는 핑계 뒤에 숨어 부산의 미래 전략을 정쟁으로서 발목 잡는 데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폄하하고 사실을 왜곡하며 부산의 미래를 정쟁의 장으로 끌어들이는 국민의힘의 태도는 지역 정당으로서 책임 있는 모습과는 거리가 너무 멉니다. 부산의 과제는 부산에서 답을 찾아야만 합니다. 정치 공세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정치적 유불리가 아니라 부산의 미래 경쟁력, 지역 경제 활력, 그리고 시민의 이익만을 중심에 두고 북극 항로 시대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국민의힘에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부산의 기회와 부산의 미래를 더 이상 정쟁으로 소모하지 마십시오. 지속 가능한 해양수도 부산을 위해 책임 있는 대안과 실질적 해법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